안녕하세요, 아주머니입니다. 오늘은 똥머리 쉽게 올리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영상 켰어요. 다이소 가면 이런 거 하나씩 다 보셨죠? 똥머리 어떻게 하시는지 잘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했거든요. 삼 종 세트 세트로 머리 이쁘게 올리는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선수 입장했습니다.
할 수 있어요. 굳이 돈 천 원 쓰기 싫다? 그럼 이렇게 하시면 돼요. 티도 안 나. 그죠? 이렇게 해서 고무줄로 다시 이렇게 해주세요. 똑같아요. 방법은. 이렇게 말아주고 요대로 정리를 해도 자연스럽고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렇게 너무 동그랗잖아요. 그래서 유자핀으로 정리해 주는 거예요. 연결을 옆으로. 유자핀도 되고 뭐 실핀도 되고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쉽죠? 근데 양말도 없어. 그러면 집에 이런 곱창 하나씩 있으잖아요. 그죠? 요걸로 그냥 묶으세요. 그럼 이미 요 느낌이 나게끔 두꺼워졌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똑같아요. 똑같이 이렇게 뒤집어 씌우세요. 그죠? 또 돌려. 돌리고 한번 이렇게 해주세요. 단단해졌죠? 이렇게 해서 실핀으로 고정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머리가 너무 이렇게 눈이 찢어져 보이니까 약간 당겨주는 건 잊지 마시고요. 센 언니래요. 안, 안 내려주면. 뭐 대신 뭐 리프팅 하고 싶다 그러면 그대로 당겨도 돼요. 응, 언니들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나는 실핀도 없고 고무줄도 딸랑 하나만 있다. 그럴 경우에는 그냥 돌려주세요. 돌리면서 돌려주세요. 그래서 이걸로 묶어주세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신, 잔머리는 고무줄 사이에 껴넣어. 정말 요거는 고무줄 딱 하나 있을 때 하는 방법인데 되게 편해요. 그래서 저는 맨날 여기다 고무줄 하나 들고 다니면서 응급 상황이 있을 적에 이렇게 똥머리를 하거든요. 아, 어쨌든 똥머리는 지금 종류 여러 개 했는데 도구가 있든 없든 편하게 할 수 있는 머리고 되게 간편하고 시원하기 때문에 자주 쓰실 거라고 믿어요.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눌러주세요.